자, 이 페이지는 삼십오 쪽이고 마찬가지 파트 사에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오늘은 지금 이 페이지에서 마무리 짓지 않고 이어지는 내용까지 좀 연결을 할 겁니다. 자, 문장의 개수가 어, 수업의 한 분량이 그렇게가 해야 맞겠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가볼게. 자, 이 단락의 제목은 자, respect yourself. 자, 스스로를 존중하세요 라는 의미의 제목을 가진 단락이었어. 뭐 총학생회장이 이야기를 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장 가볼게. 자, 미래는 가지고 있습니다. 위대한 것들을. 자, 그 다음에 in store이라는 표현이 이 숙어로 자, 예비된이라는 의미야. 당신을 위해 예비된 훌륭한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는 우리가 영어에서 셀 수 없는 걸로 봅니다. 미래 몇 개는 안 돼. 그럼 뭐냐? 셀 수 없는 건 단수로 봐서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has가 맞는 거죠. 자, 미래는 가진다. 위대한 것들을, 예비된 위대한 것들을 당신을 위해. 자, 문장의 주어고 path라는 표현이 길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to는 뭐뭐로 향하는 이라는 뜻이야. 위대함으로 향하는, 위대함으로 가는 당신의 길은 자, 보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이 seem이 이형식 동사. 그 말은 이 자리는 보어 자리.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만 되고 부사는 안 되지. 얘가 맞다. 자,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 순간에는. 그러나 당신은 자, 이 표현이 좀 재밌는데 자, 일단 동사 one. 자, 요렇게가 일단 동사 two로 나왔어. 자, 앞부분에 can accomplish가 의미적으로 나올 건데 생략이 된 거지. 성취할 수 있고 성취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얘가 맞고 자, be 피피는 수동태인데 너가 성취가 되는 게 아니죠. 훌륭한 것들을 성취할 거니까 어, will accomplish가 맞겠다 하는 거. 자, 다음 문장. For the time being. 야, 요 문장은 서술형으로 좀 자주 나오는 문장이거든. 자, 반드시 이거 수업 듣고 어, 밑에 내려가 보면 서술형 연습할 수 있는 이 공간 있지. 이게 지금 삼십칠 쪽인데 자, 여기다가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알겠지? 단어 배열로. 자, 이제 들어가 볼게. 자, for the time being. 일단 이것부터 좀 생소한 숙어야. 당장에 라는 의미입니다. 자, 알겠지? 당장에. 자, 문장의 주어가 이렇게야. 자, 그리고 동사가 뒤에 따라 나오는 이렇게가 동사고 마지막 부분이 보어로 이형식 문장으로 나온 겁니다. 자, 일단 여기 나오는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으로 해석은 뭐뭐 하는 것으로 묻고, 자, 선행사가 없습니다. 자, 그지? 그리고 뒤에 문장에 이 자리 주어가 또 비어 있어. 자, 그리고 해석하기 전에, 자, matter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두 가지 의미지. 문제라는 의미의 명사가 있고, 자, 중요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동사인 거고 내부적인 동사 역할을 하고 있어. 자, 그리고 자, 이런 경우에 이 what이 주어 대신해서 들어간 거거든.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matters가 맞아. 해석은 어떻게 되냐? 정말 중요한 것은, 알겠지? s가 들어간 점 주목해. 자, 그리고 이 덩어리가 또 통으로 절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 is가 맞아. 정말 중요한 것은 how you feel, 어떻게 너가 느끼는지이다. 스스로에 대해서. 재귀대명사가 되겠죠. 요건 통으로 암기해라. s의 유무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하세요. 자, 다음 문장. 자, value 있고 to value 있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명령문이야. 가치 있게 여기세요. 스스로를. 자, 하고 whoever you are. 자, 여러분이 누구든지 이다라는 의미의 are 비동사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whatever you do. 너가 무엇을 하든 누구이든 가치 있게 여기세요. 라는 의미. 자, 이거는 이제 수식어로 지금 두 개가 나온 거야. 자, 여기서는 이제 이다라는 의미고, 뭐 여기는 행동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do가 나온 점. 자, 다음 문장. A positive, optimistic attitude. 흡사한 의미인데요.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가 도울 겁니다. 이 자리 목적어. 자, 그 다음에 끝까지가 일단 목적격 보어인데, 자, help를 쌤이 준사역동사라는 이야기를 어, 여기서 안 했군요. 자, 준사역동사입니다. 자, 준사역동사가 help가 나올 때는 목적어가 따라 나오게 돼 있고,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가능해. 그치? to부정사도 가능합니다. 자, 상황에 따라서 목적어가 당하는 거다 피피도 되는데 ing는 안 돼요. develop. 자, 이런 태도가 도울 수 있습니다. 너가 자, 어, 발전시키는데, 자, 무엇을 발전시키는데 도움을 주느냐? 높은, 여기서의 opinion은 평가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다. 이렇게 수식하니까 형용사가 맞겠지? 자, 그러니까 높은 평가, 스스로에 대한 높은 평가를 발전시키는데 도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 만약 당신이 실수를 저지른다면, 자, 이거는 뭐냐면 지금 만약에 이제 실수를 하더라도 미래에 할 거잖아. 근데 미래를 안 썼어. will make로. 그거 왜냐면, 자, 이렇게 조건을 나타내는, 또 뭐 when이 나오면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겠지. 자, 이런 부사절 안에서는, 부사절 말이 어려우면 이거 쌤이 가로 열고 닫은 공간 이 안에서는 이 말이야. 자, 미래 시제를 안 쓴다 라는 룰이 있어. 그래서 만약 당신이 실수를 저지른다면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말하지 마라. I'm a loser. 난 패배자야. I'm not good at 이렇게 됐는데, 자, 일단은 숙어로 자, 표기 be good at. 자, 이게 뭐뭐에 능숙하다라는 의미야. 근데 not이 붙었으니까 능숙하지 않다의 부정문으로 해석을 하는 거지. 자, 그리고 something이 맞냐, anything이 맞냐를 골라야 되는데 부정문이기 때문에 anything이라고 가는 게 맞겠지. 나는 어떠한 것에도 능숙하지 않아 라고 된다는 거야. 자, 또 한 가지 추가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어, 자, 그러면 be good at이 뭐뭐에 능숙하다라는 표현을 썼잖아. 그러면 이제 능숙하지 않은 뭐뭐의 형편, 형편없는 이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겠는데 보통 애들이 헷갈리는 게 어, good 반대니까 bad 쓸 것 같잖아. 틀려. poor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뭐뭐에 능숙하지 않은 이렇게 의미. 그래서 요거 통으로 not을 포함해서 통으로 바꾼다고 하면 이 poor at이 맞겠죠. I am poor at 이렇게. 자, 다음 instead of 혹은 instead인데 자, 얘는 전치사입니다. 얘는 이제 우리가 뭐 부사라는 표현을 쓰는데 자, 잘 보면 컴마가 있거든. 자, 이 표현은 지금 마감이 지어졌어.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온다는 거야. 부사가 혼자 이렇게 단일적으로 대신 딱 끊고 문장이 시작될 수 있는 거야. 대신 말하, 말해라. 아무도 완벽하지 않아. I will do better. 내가 다음번엔 잘할 거야. 라고 말하래. 자, 그 다음 문장도 아까 나왔던 문장만큼 삼 번 문장만큼 중요합니다. 조금 못 미쳐서 네 개 간다. 자, 항상 기억해라. 명령문이니까. 자, 무엇을 기억하느냐. 자, 일단은 이렇게 열고 문장 마지막 닫아서 이 전체가 목적어야. 뭐야? <laughs> 자, 목적어입니다. 자, 그런데 자, that이 맞는데 이 접속사 that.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은 묶을 거고. 자, 근데 이 안에 가로가 또 있는 거야. 요렇게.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존경하지, 존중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그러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가로 안에 가로가 있는 점을 주목을 해야 돼. 자, 다시 이 접속사 that 봐봐. 선행사가 없어. 수식할 게 없지. 뒤에 문장은 완전하게 나와. 자, 봐보자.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럼 yourself가 맞겠고, 아무도, 자, 여기서 이제 respect이 생략이 됐다고 봐야겠지. 너를 존중하지 않을 거다가 생략이 됐고, 어, 그런 의미로 나왔습니다. Remember that yourself. 오케이. 자, 이어서 또 연결합니다. 자, 마지막 단락 이 페이지는 사십사 쪽이고, 자, 이 단락의 제목은 team up 이라고 하는 동사야. 지금 팀을 이루어라 라는 뜻입니다. 자, today's society, 오늘날의 사회에서 우리는 자, 배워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뭐를 배울 거냐? 자, learn 뒤에는 우리가 to부정사가 목적어로 나오게 돼 있지. 그래서 요렇게가 되어지는 거고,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 와중에 숙어야. In harmony with. 누구와 조화를 이루는 이라는 의미. 그러니까 다른 이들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자, 다음. 자, whether 가로 열고 컴마 가로 닫죠. 자, 여기에 whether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가 나오는데, 자, 얘는 뭐뭐이든, 자, 아니든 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 알겠지? 자, 원래는 이제 뭐, 어, 그렇지. 여기 나와 있군요. 자, or이라는 표현이 같이 쓰이게 되지. 자, 그것이 학급의 프로젝트이든 혹은 스포츠 활동이든, 자, 당신은 가질 거다. 많은 기회들을. 자, 근데 어떠한 기회냐? to 가로 열고 닫아서 수식입니다. 자, 여기에 to는 지금 to부정사로 형용사적 용법. 그러니 명사 수식하고 있는 상황이지. 자, 뭐 할 기회인지 뒤에서 설명해 주는 거야. Work together. 아이고, 자, work together. 함께 일할 기회. 반 친구들과. 자, 그리고 toward는 향하여라는 의미인 거니까 공통의 목표를 향하여 반 친구들과 함께 일할 기회를 가질 거다. 자, 하는 거. 자, 삼 번 문장은 중요합니다. 별표 일단 세 개 정도 기록을 해놓고 간다. 자, 이 첫 번째 여기에서 이제 문장의 주어는 요렇게가 주어인데, 자, 문장의 주어에 동사 원형이 나올 수는 없고 working이 맞죠. 그럼 동명사가 주어인 거야.
자, 동명사 특징이 뭡니까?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 단수로 취급하거든. 고로 동사는 is가 맞아. 자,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만약에 is가 맞냐 are이 맞냐 요거 이제 묻는 문제가 나왔다 치자. 어, 앞에 s가 있네. 응, are이 맞아 하면 바로 응, 틀린 거야. 알겠지? 그룹에서 일하는 것은 주어 이다. Never easy. 자, 그리고 이 자리는 보어 자리인 거죠. 보어 뭐냐? 명사 오케이, 형용사 오케이, 부사 안 돼. easy가 맞다. 절대 쉽지 않다. 자, 그러나 그것은 자, 일단 쉽지 않다라는 단어의 이야기를 했지. 자, 그리고 동사가 나와야 돼. 자, 여기서는 yield라고 하는 이 표현이 산출하다라는 의미, 그러니까 결과를 만들어내다라는 의미의 동사로 쓰였고 수동태로 쓸 이유는 없는 거죠. 이 팀워크가 산출할 수 있다. 결과들을. 자, 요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아, 다음 beyond your wildest imagination. 자, 여기서 또 이야기하는 자, wild라고 하는 표현은 엉뚱한이라는 표현인데 뭐 기발한 내 의미도 괜찮을 거야. 그러니까 너가 여기 최상급으로 썼잖아. 너가 가진 너의 가장 기발한 상상, 그러니까 뛰어, 내, 이 정도는 성취하겠지? 엉뚱하게 잡아도 그 이상 이 결과를 산출할 수가 있대. 상상 이상의 결과를 낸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yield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굉장히 막 이렇게 저렇게 다방면으로 쓰이거든. 자, 여기 나온 산출하다의 의미가 있고, 그러니까 결과를 내다라는 표현으로도 해석이 가능해. 결과를 내다. 아, 글씨. 내다. 이렇게. 자, 두 번째. 항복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양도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은 결과를 내다, 산출하다라는 의미가 맞는 거야. 자, 다음 문장. 어, 서로의 장점을 인식하고 배정하세요. 자, 지금 계속 명령문의 형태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자, 그러면 인식하세요. 동사원. 그리고 동사 투. 배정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one another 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each other, 그러니까 서로 서로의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자, 서로 서로의 강점들을 장점으로 해석해도 돼. 인식하세요. 그리고 배정하세요. 그러니까 주라는 거야. 자, 뭐를 주냐? 이렇게가 목적어고, 자, 이 role은 역할이라는 의미를 가진 명사지. 그러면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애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적절한이라는 의미였지. 적절한 역할을 배정하세요. According to, 자, 이것에 따라서라는 거고 일단 정답은 them이 맞는데 according to라는 표현은 뭐뭐에 따라서라는 의미야. 그것들에 따라서 적절한 어, 역할을 배정하세요라고 했거든. 자, 이 them이 가리키는 단어는 장점들, s가 있던 이 복수 단어야. 알겠지? 그러니까 장점에 따라서 역할도 배정하세요. 잘하는 것에 맞게 줘라 라는 거지. 다음 문장. 자, 그룹 활동은 가르쳐 줄 겁니다. 자, 이 자리 간접 목적어. 자, 그리고 자, 직접 목적어가 이제 끝까지가 되어지는데 간접 목적어 자리인데 이 전치사 쓸 필요가 없지. you가 맞아. 당신에게 시간 그리고 자원 관리라는 의미의 명사, 동사 안 되고 자, 그리고 의사소통 기술을 알려줄 겁니다. 자, 만약에 지금 여기 나온 you랑 뒤에 따라 나오는 이렇게 time부터 끝까지를 순서를 바꾼다 라고 하면 앞에는 이거 전체 방금 자, 이 중간에 to를 넣는 경우는 가능은 해. 근데 간접 목적어인데 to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 바꿨을 때 to를 넣는다 하는 거. 자, 플러스 추가로 게다가 그것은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것은 아까 나왔던 group work가 될 거야. 이 그룹 활동은 줄 겁니다. 또 당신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기회를 줄 겁니다. 근데 어떤 기회냐? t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자, 이 to도 to부정사고 형용사적 용법. 명사 수식하고 있어. 자, 뭐 할 기회를 줄 거냐? 자, 여기 지금 get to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 뭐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야. 그러면 이제 get to know, 알게 될 기회. 너의 또래들을 정말 알게 될 기회를 줄 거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좋아. 수고했어. 여기까지야.